제이슨킹 수학입니다. A에서 B까지 가는 가장 짧은 거리는 몇 가지냐는 말이죠. 어?
네.
그러면 여기 가거나 여기 가거나 여기 무조건 지나가야지. 그래서 PQR로 나눠서 풀어. 어? 여기 가는 거는 몇 가지? 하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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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두 개, 세 개, 세 개, 여섯 개지. 여기서 여기까지 하는 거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이니까 7C2지. 7C는 어떻게 해? 7, 6에 2, 1이라고 했지?
네.
그럼 어떻게 돼? 21가지. 또는이니까 더하기죠. 하나, 둘, 셋, 네 개지. 여기서 이렇게 하는 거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. 7C3이니까 7부터 3개 써. 7부터 3개. 그 다음에 3, 2, 1로 약분시켜. 35가지 나와, 안 나와?
나와요.
또는 R이니까 이게 쭉 한 가지고 하나, 둘, 셋, 넷, 다, 여, 일곱이니까 7C3이니까 또 35가지 나오겠지?
네.
126 더하기 140 35니까 175에 126은 어떻게 돼? 301가지 나와, 안 나와?
나와요.
여기 있는 답.